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내가 이겼잖아.
아빠 먼저?
결정해 그러니까.
네가 먼저 해.
꽥.
어떻게 꾀기야. 불쌍하지도 않냐.
나오면 딱밤 한 대씩 때리는 거야? 오!
이리 와.
아니 본인이 나왔는데 왜 사람이 많은 거야?
아니, 내 보낸 사람이 안 나오고 내 보낸 사람을 때려주는 거야. 수익
머리 나오겠어. 그걸 왜 만져?
아, 진짜, 진짜. 눈이 한 짝이 없어.
가위바위보.
뭐야 맨날? 아오.
I feel good.
야, 이,
스컷.
어! 인디언 밥, oh yeah.
야.
오! 야, 밥, oh yeah.
아유, 이거 내가 죽이려고 작정을 했더니. 이게 왜 튀어나오고 난리, 자식아, 이게. 아유.